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미국 투자 스토리 반갑습니다. 오늘은 Dear My Daughter고요. 예, 뭐 테슬라 얘기를 할까 했는데 또 테슬라로 우리가 부자가 될 수 있을까요? <laughs> 오늘 그 얘기 해보려고 왔습니다. 근데 예, 저희 집 정원에 오랜만에 나왔는데 정원에 못 나왔죠. 지금 이렇게 보시면 담이 무너졌어요. <laughs> 담이 이렇게 무너졌습니다. 아, 예, 지금 이렇게 뭐 삽으로 좀 세워놓긴 했는데, 어, 지금, 예, 담이 많이 무너졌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노란 선으로 다 채워놨거든요. <laughs> 자, 아무튼, 자, 오늘 또 무슨 얘기를 할까 하다가, 오늘은, 음, 부자 되는 법 투? <laughs> 어떻게 해야지 부자 되나 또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해요. 그래서, 아, 오늘 날씨 너무 좋네요. 아, 예, 너무 좋습니다. 날씨 너무 좋고요. 음, 네. 우리 과연 테슬라로 부자 될 수 있을까요? <laughs> 테슬라가 뭐길래 <laughs> 테슬라 주식을 많이 사가지고 이렇게 주가가 떨어졌는데도 들고 있나, 그렇게 생각을 많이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 확실히, 어, 테슬라로 부자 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뭐 <laughs> 좀 오래 걸리죠. 자, 오래 걸리는데 뭐 당장 뭐 부자가 되려고 하지 말라고 제가 저번에 얘기 드렸지만은 부자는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게 아닙니다. 자, 오랜 시간이 걸리고요. 뭐 당장 하루아침에 부자 되려면 로또 사야죠. <laughs> 로또 뭐 된다는 보장도 없지만 뭐 카지노나 이런 데 가서 당장 부자 될 수 있는데, 자, 복리효과 계속 얘기 드리잖아요. 그냥 십 년 동안 매년 이십육 퍼센트씩 수익을 얻으면은 십 년이 지나면 열 배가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십 년 있다가 은퇴하실 거를 생각하시고 매년 이십육 퍼센트씩 예, 수익을 내시면은 어떤 주식을 사든, 예, 어떤 어디에 투자를 하든 열 배가 돼서 큰 부자가 돼 있으실 겁니다. 자, 그게 요점이고, 그러면 이거를 이루어줄 수 있는 투자가 뭐가 있냐죠. 그래서 미국에서는 부동산을 사면은 일 년에 오 퍼센트 정도씩밖에 안 올라요. 예, 오르긴 오릅니다. 일 년에 오 퍼센트씩 오르면은 칠십이의 법칙 적용하면은 두 배가 되려면 십사 년 정도 걸리죠. 맞습니다. 미국에서는 부동산이 두 배가 되려면은 평균적으로 한 십사 년 정도 걸려요. 그래서 예, 오 퍼센트씩 예, 수익을 내는 거죠. 그만큼 부동산은 안전하지만, 어, 뭐 요즘 같은 시기에 뭐 좀 떨어지는 지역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미국에는 어, 주택 공급이 좀 적어가지고, 예, 그래도 아직까지는 좀 튼튼하게 잘 버티고 있는 상황이에요. 특히 동부 지역은 그렇기 때문에 예, 뭐 안전하게 돈을 잘 보관할 수 있는, 예, 큰 돈을 보관하거나 또 레버리지 투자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자, 부동산에 투자하셔도 되지만 그래도 예, 열 배까지는 안 됩니다. <laughs> 예, 그렇다고 지금 뭐 채권에 투자할 거냐? 채권 시장도 굉장히 불안하죠. 뭐 요즘 좀 올라오긴 했고 내년에 경기 침체 온다 그래서 채권 사면 좋을 것 같긴 하지만 채권도 뭐 많이 수익을 내야지 한 한 퍼센트 정도? 예, 그 정도 수익밖에 못 어, 뭐, <laughs> 적진 않죠. 칠십이의 법칙 적용하면은 삼으로 나누면은 한 이십 몇 년이죠? 예, 이십사 년 정도 걸리려나요? 네, 아무튼, 예, 삼 퍼센트씩 이십사 년 정도 걸리면은 두 배 정도 수익을 내고요. 그래서 큰 돈이 있으신 분들은 부동산이나 채권 나쁘지 않습니다. 뭐 그렇게 투자해도 되고, 예, 그래도 저희같이 아직 시간이 많아요. 은퇴까지 십 년 이상, 뭐 십오 년, 이십 년씩 남은 분들은 좀 약간 성장주라든지 조금 위험도를 조금 올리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지금, 어, 매년 이십 퍼센트 이상씩, 이십육 퍼센트씩 성장을 할 수 있는 기업을 찾아야 되는데 쉽지가 않죠. 지금의 가치주 방어주들은 뭐 배당을 주거나 이렇게 한다 그래도 매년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내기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내년도에 이제 경기 침체가 온다고 하지만은 뭐 경기 침체가 왔다가도 다시 올라오겠죠. <laughs> 우리가 일, 이 년 투자하는 것도 아닌데 내려갔다 올라올 건데, 뭐 내년에 이제 미국 주식 기회가 또 오면은 예, 그때 또 뭐 줍줍하면 되는 거고, 어, 일단은 예, 장기적으로 저희 투자를 하는 거니까, 어, 예, 적당하게 좀 쌀 때, 예, 잘 사는 게 또 중요하게 합니다. 예, 하지만 자, 그래도 예, 매년 이십육 퍼센트씩 성장을 할 수 있는 그런 기업을 잘 찾아내는 게 좋겠죠. 그런 의미에서 테슬라. <laughs> 그래서 테슬라를 항상 좋게 봅니다. 테슬라의 매출이라든지 에비타라든지 에빗이라든지 자, 뭐 여러모로 수익 성장 자체가 매년 사십 퍼센트 이상씩 예, 평균적으로 나올 수 있고요. 뭐 향후 이천이십오 년, 육 년까지 그렇게 될 수 있는데 그 이후엔 조금 느려지겠죠. 그래도 평균적으로 앞으로 십 년을 보면 정말 이십육 퍼센트씩 성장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고요. 거기다가 테슬라가 지금 뭐 모델 쓰리하고 모델 와이 뭐 이런 것만 만들지만 앞으로 얘들 사이버 트럭이라든지 세미 트럭도 잘 팔리고 거기에 로봇도 만들고 좀 저가형 모델도 좀 나올 수가 있고 로보택시 산업도 있고요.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육 년 이후에는 더 다른, 어, 산업 분야로 계속해서 확장되어 나갈 거기 때문에 뭐 그렇게 걱정이 되는 면이 아닙니다. 뭐 지금 당장은 뭐 경쟁자들이 나타난다 뭐 이렇게 하지만 사-, 사실은 지금 <laughs> 별로 경쟁자가 별로 없습니다. <laughs> 그래서 지금 전기차 보는 게 아니라 저희는 스마트카 보는 거죠. 예, 전기차에 약간 이렇게 스마트 기능, <laughs> 자율주행 기능 이런 것도 좀 있어야 되고, 뭐 보험 산업도 당연히 해야 됩니다. 자율주행에 보험 산업이 없으면 정말 위험해요. 예. 그래서 일단 차주에서 이제 차를 만든 사람한테 책임이 넘어가기 때문에 법적인 책임이 넘어가죠. 보험, 보험회사 당연히 필요하고, 거기에다가 에너지 산업도 같이 하고 있고, 충전 시설도 같이 하고 있고, 배터리도 만들고 있고, 정말 테슬라는 <laughs> 무궁무진합니다. 그래서 자, 뭐 요즘 예, 저 씨이오인 일론 머스크 님께서 조금 <laughs> 트위터에 집중하고 계신데, 어, 테슬라 자체만 놓고 보면은 굉장히, 어, 전망이 굉장히 좋다고 생각이 들고요. 너무 걱정하지 말고 잘 들고 가십시오. 뭐 조금 떨어지면은 싸게 또 줍줍하면 되는 거지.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고 더 줍줍하시면 됩니다. <laughs> 자, 화이팅 하시고, 자, 테슬라로 부자 되십시오. 네, 화이팅 하시고, 예, 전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네.
By definition, we must move to renewable energy. We will eventually run out of energy and die. Civilization will collapse.
Really what matters is, are we making a difference in the world? And for us to make a difference in the world, we have to build a lot of cars. You know, until we see every car on the road being electric, you know, we will not stop. So, you know, this is really just the beginning of the beginning. All right.